소띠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운세보감입니다. 8월 한 달의 우직한 성공운과 든든한 기반의 에너지를 차근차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성실함과 끈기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견고한 성취를 이루는 든든한 기운이 함께합니다. 그러나 어떤 빛깔과 시점, 방향성에 대해서는 신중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띠의 신중한 성향이 과도하게 작용하여 지연으로 인한 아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소띠 8월 총운부터 해서 출생연도별 로또운까지 알려드리니 꼭 시청해 주십시오. 간절한 힘이 모이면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밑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십시오. 8월 소띠의 전반적인 종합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금전운부터 보겠습니다. 우직한 걸음걸음마다 쌓이는 공덕이 마침내 풍요로운 결실로 돌아오느니라. 8월은 소띠에게 매우 안정적이고 꾸준한 재정 운세가 펼쳐집니다. 타고난 근면성실함과 절약 정신이 예상보다 큰 재정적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투자 운세를 보면 주식시장에서는 배당주나 우량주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소띠의 보수적이고 신중한 성향이 안전하면서도 수익성 있는 장기 투자로 이어질 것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에서는 극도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메이저 코인 위주로 소액 장기 투자하되 충분한 학습과 준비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는 실거주 목적이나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예상되는 물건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소띠의 실용적 판단력이 미래 가치가 확실한 알짜 부동산을 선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창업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8월은 기반을 다지는 시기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특히 농업이나 제조업, 건설업 등 기초산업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 증식의 핵심은 꾸준한 적립과 복리의 힘입니다. 당장의 큰 수익보다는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자산 증식에 집중하는 것이 소띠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입니다. 재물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성급한 결정이나 타인의 권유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신중한 성향이 있지만 때로는 고집이 센 면도 있으니 객관적인 조언도 경청하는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존의 연인이 있는 분들은 관계에서 더욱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발전이 있을 시기입니다. 소띠의 든든함과 책임감이 두 사람의 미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솔로인 분들에게는 진정성 있고 안정적인 만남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직장이나 지역 모임, 취미 활동에서 마음이 통하고 가치관이 비슷한 상대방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든든한 기둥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꾸준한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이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소띠의 성실한 성향을 건강관리에 적극 활용하여 장기적인 건강 기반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체적으로는 소화기계와 근골격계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이 건강 유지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는 스트레스를 너무 혼자서 감당하려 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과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는 믿을 수 있는 핵심 인재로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동료들과 상사들로부터 절대적인 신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월말에는 그동안의 꾸준한 노력이 인정받아 승진이나 처우 개선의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나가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이제 8월 소띠의 로또 운세를 출생연도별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985년생 을축년 소띠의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푸른 초목이 옥토에 뿌리 내려 무성하게 자라나듯 꾸준함이 큰 열매를 맺어내느니라. 1985년생 을축년 소띠는 8월에 매우 성장 지향적이고 발전적인 운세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을축년의 나무 기운이 8월의 풍성한 에너지와 만나 꾸준한 성장과 안정적인 발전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화는 로또에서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이 큰 보상으로 돌아오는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풍수지리적으로 보면 동쪽과 중앙 방향에서 가장 강한 재물의 기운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로또를 구입하실 때는 집이나 직장에서 동쪽이나 중앙에 위치한 판매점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농업이나 원예와 관련된 장소, 예를 들어 농협이나 화원, 씨앗 가게 근처의 판매점에서 구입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구입 시간대로는 새벽 5시에서 7시 사이, 그리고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가 가장 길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을축년의 나무 기운이 가장 왕성하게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8월 5일, 14일, 23일에는 매우 강한 성장운이 예상되니 이 날짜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8월 첫째 주와 셋째 주에는 특별히 안정적인 기운이 감돌 것입니다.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연한 초록색이나 갈색 계열의 자연스럽고 편안한 옷을 착용하고 로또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반면 흰색이나 은색 계열의 차가운 금속성 색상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구입하기 전에 흙을 만지거나 식물을 돌보는 등 자연과 교감한 후 차분한 마음으로 번호를 선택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번호로는 3, 85, 22, 29, 34, 41, 43이 강력히 추천됩니다. 이 숫자들은 모두 나무와 소의 조화를 나타내는 수로서 을축년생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반면 불운의 번호로는 7과 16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숫자들은 을축년의 기운과 상충할 수 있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꾸준한 성장 마인드와 인내심을 가지고 번호를 선택하시되 자연의 생명력을 느끼며 차근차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1973년생 계축년 소띠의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깊은 샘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 솟아나듯 꾸준한 노력이 끝없는 풍요를 가져오느니라. 1973년생 계축년 소띠는 8월에 매우 깊이 있고 지속적인 운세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계축년의 물과 소의 기운이 8월의 풍성한 에너지와 만나 깊은 인내력과 꾸준한 추진력을 동시에 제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화는 로또에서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오는 큰 기쁨을 가능하게 해주는 특별한 힘이 됩니다. 풍수지리적으로는 북쪽과 중앙 방향에서 가장 강한 재물운이 흘러나옵니다. 로또 구입 시에는 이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이용하거나 물과 관련된 장소 근처의 판매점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목욕탕이나 찜질방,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혹은 강이나 저수지 근처의 판매점이 특히 길합니다. 구입하기 좋은 시간대는 오전 7시에서 9시 사이, 그리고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계축년의 물과 소 기운이 가장 조화롭게 흘러 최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8월 3일, 12일, 21일, 30일에는 특별한 인내운의 기운이 몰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8월 둘째 주와 넷째 주에는 물의 기운이 가장 깊고 안정적이 됩니다. 로또 구입 시에는 진한 파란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깊고 차분한 옷을 착용하시고 물을 상징하는 자연스러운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반면 빨간색이나 주황색 계열의 뜨거운 색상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입 전에는 고요한 물가에서 깊은 명상을 하거나 차분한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정화한 후 오랜 인내심으로 차근차근 번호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번호로는 1, 9, 16, 23, 30, 37, 42, 44가 강력히 추천됩니다. 이 숫자들은 모두 물과 소의 조화를 상징하는 수로서 계축년생에게 깊은 인내력과 함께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의해야 할 불운의 번호는 11과 28입니다. 이 숫자들은 계축년의 물과 소 기운과 상충할 수 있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깊은 성찰과 꾸준한 노력을 믿으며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1961년생 신축년 소띠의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단한 쇠가 오랜 단련을 거쳐 명검이 되듯 성실함이 마침내 빛나는 성취를 이루느니라. 1961년생 신축년 소띠는 8월에 매우 완성도 높고 품격 있는 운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신축년의 금과 소의 기운이 8월의 성숙한 에너지와 만나 견고한 기반과 오랜 경험의 지혜를 동시에 제공하게 됩니다.
이는 로또에서도 오랜 준비와 신중한 판단이 큰 성과로 이어지는 특별한 시기를 의미합니다. 풍수지리적으로는 서쪽과 중앙 방향에서 가장 강한 재물의 기운이 흘러나옵니다. 로또를 구입하실 때는 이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이용하거나 금속과 관련된 전통적인 업종 근처의 판매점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이나 보험회사, 철물점이나 기계공구상 주변의 판매점이 특히 길합니다. 가장 좋은 구입 시간대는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그리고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신축년의 금과 소 기운이 가장 안정적으로 작용하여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8월 7일, 16일, 25일에는 금의 기운이 가장 순수하게 빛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8월 첫째 주와 셋째 주는 특히 신축년생에게 완성의 시기가 됩니다. 로또 구입 시에는 흰색이나 은색 계열의 깔끔하고 품격 있는 옷을 착용하시고 금속 소재의 단정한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금과 소의 기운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초록색이나 연두색 계열의 자연적인 색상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입하기 전에는 조용하고 정돈된 곳에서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은 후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로 신중하게 번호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번호로는 40, 17, 24, 31, 38, 40, 45가 강력히 추천됩니다. 이 숫자들은 모두 금과 소의 조화를 나타내는 수로서 신축년생에게 완성된 지혜와 함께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피해야 할 불운의 번호는 6과 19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축년의 금과 소 기운과 상극을 이룰 수 있어 선택하지 않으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랜 경험과 신중함을 바탕으로 확실한 기회를 잡는 마음가짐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1949년생 기축년 소띠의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옥한 대지가 모든 생명을 품어 기르듯 넓은 품성이 모든 복을 불러들이느니라. 1949년생 기축년 소띠는 8월에 매우 포용력 있고 풍요로운 운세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축년의 흙과 소의 기운이 8월의 풍요로운 에너지와 만나 깊은 포용력과 오랜 지혜를 동시에 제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화는 로또에서 평생에 걸친 덕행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특별한 시기를 만들어냅니다.
풍수지리적으로는 중앙과 남서쪽 방향에서 가장 강한 재물운이 흘러나옵니다. 로또 구입 시에는 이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이용하거나 흙과 관련된 전통적인 장소 근처의 판매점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도예원이나 전통시장, 오래된 마을, 어귀의 판매점이 특히 길합니다. 구입하기 좋은 시간대는 오전 8시에서 10시 사이, 그리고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기축년의 흙과 소 기운이 가장 포용적으로 조화를 이루어 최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8월 9일, 18일, 27일에는 대지의 기운이 가장 풍성하고 너그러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8월 둘째 주와 넷째 주에는 기축년생에게 특별한 덕복이 깃들 것입니다. 로또 구입 시에는 갈색이나 황토색 계열의 자연스럽고 따뜻한 옷을 착용하시고 흙이나 나무 등 천연 소재의 정감 있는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반면 파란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차가운 색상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입 전에는 넓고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마음의 여유를 찾은 후 오랜 세월 쌓아온 덕과 지혜를 바탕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번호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번호로는 2, 52, 18, 25, 32, 39, 41이 강력히 추천됩니다. 이 숫자들은 모두 흙과 소의 조화를 상징하는 수로서 기축년생에게 깊은 포용력과 함께 지속적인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의해야 할 불운의 번호는 14와 23입니다. 이 숫자들은 기축년의 흙과 소 기운과 상충할 수 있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그러운 마음과 평온한 정신으로 자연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소띠 여러분, 8월 운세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주의해야 할 색상과 시간, 방향을 잘 기억하시고 각자의 오행에 맞는 적절한 색상을 선택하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신중한 성향이 과도하게 작용하여 우유부단함이나 기회 지연으로 인한 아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행운의 기운을 잘 활용하시어 더 큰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더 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 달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소띠 여러분, 대박 나십시오. 본 운세는 전통 음양오행설과 간지력, 풍수지리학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특히 소띠에 해당 출생연도별 간지와 8월의 계절적 특성을 종합하여 분석하였으며 오랜 경험과 통계를 바탕으로 한 운세 해석법을 적용하였습니다. 다만 운세는 참고 사항일 뿐이며 개인의 노력과 의지가 가장 중요함을 말씀드립니다.